이거 어디 올라가는 거예요?
유튜브.
마삼티.
마삼티에
아, 맞아요.
다 똑같네.
그냥 저 응급실에서 일하고 있고요.
그냥 하면 되는 거야.
10년차 간호사 정지영입니다.
출산이라는 건 모두가 축복받아도 마땅한 그런 내용인 거고, 그래서 아마 선생님이 어때? 할래? 하니까
내가 한다고 했어요.
<laughs> 예, 이렇게 돼가지고
<laughs> 아니, 그 산모 모델을 찾고 있다길래. <laughs>
태명이 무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줘요.
무이. 아, 그 허니문 베이비여가지고 신혼여행지가 코사무이였거든요.
아,
그래서 사무이는 조금 기니까 무이로 귀엽게 <laughs> 그래서 지었어요.
귀엽네, 귀엽네.
<laughs>
그러면은 지금 며칠 정도 됐어요?
지금 32주.
32주.
네.
그러면 어느 정도 기간이 남은?
어제 9개월 차 접어들었어요.
아, 그러면은 진짜 얼마 안 남았네.
한 달.
그러면은 뭐 이전에 지금부터 그럼 검사를 하거나 그런 거는 크게
검사는 크게 뭐 없고 그냥 초음파 보는 정도. 나중에 또 맞달 되면 또 검사, 뭐 혈액 검사 하겠지.
예정일 어떻게 되죠? 예정 8월 20일.
예정일 8월 20일. 네. 몸무게가 어떻게 됩니까? 몸무게 많이 나가는데. <laughs> 많이 나가는데.
아니, 애기.
아니, 아니, 애기. 태아, 태아.
나 정확하게 얘기해야지.
아, 나는 몸무게 어떻게 됐는지 바로 애기 몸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
아니, 건강한
나 내 몸무게 말했지.
줄 알았는데.
아, 태아 포함이니까요. 네,
TMI다.
그러니까 거기서 본인 몸무게만 일단 더 드러내면 애기 몸무게 나오겠네.
같이 나오니까.
한 2주 전에 1.9kg였나?
아, 진짜요?
응.
잘 크겠네요.
아, 부끄러워라.
괜찮네. 그러니까 이렇게 다 촬영되고 있는데 그런 점을 그냥 살짝 물어가도 되는데, 아, 이렇게 솔직하다.
<laughs> 말해야 되는 줄 알고.
그러니까 딱 이렇게 임신되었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했었을 때 남편의 반응은 어땠을까요?
엄청 놀래던데요. <laughs> 그냥 카톡으로 얘기해가지고 좋아하고 막 처음에는 말 안 하려고 하다가 요즘엔 막 초기에 유산되고 많으니까. 근데 내가 너무 말하고 싶어가지고 보자마자 두 줄 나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그게 되나 가능하나 이렇게 하는 <laughs> 생리 주기를 맞추다 보니까 그게 날짜가 조금 빠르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아닌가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산부인과 진료 보니까 맞다고 해가지고 되게 엄청 좋았어요. 남편도 좋았고.
그러면은 건강하죠.
네? 아, 건강하세요?
본인이
아, 네. <laughs> 저도 건강하고 다 건강합니다.
아, 네, 그렇죠. 아, 그리고 밤에 최근 이런 상황이 아니고 3교대 아직도 하고 있죠.
2교대.
지금 2교대?
네, 데이 이브닝만.
데이 이브닝만? 아, 그럼 다행이다. 아, 난 그때 이야기했을 때 3교대 다 하는 줄 알고, 아, 나이트 때는 또 어떻게 하나 그랬거든요.
어. 아, 나이트는 임신한 순간 빼주던 것 같아요.
아, 진짜? 아, 간호사 선생님은 3교대 해가지고 계속 임신해도 3교대하고 그랬더니만은 그게 꽤 오래됐구나. 빼도 될 것 같아.
2교대만 해요.
<laughs> 난 모르던 사실이네. 그거 빼도 될 것 같아.
대충 찍어도 찰떡같이 편집해야 되네.
똑같이 찍어도 찾아가 <laughs> 해준대요.